구리시와 한국예술종합학교가 문화예술 프로그램의 개발과 운영을 공동으로 진행합니다. 이를 위해 두 기관은 업무 협약식을 진행하고 상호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김정필기자의 보도입니다.
구리시 백경현 시장과 한국예술종합학교 김봉렬 총장이 문화예술사업 공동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양 기관은 구리아트홀 등 공동 활용과 사업 홍보 협조는 물론 문화예술사업 추진을 위한 협력과 지원을 합니다. 한예종은 협약에 따라 구리아트홀과 함께 다양한 문화예술 사업을 하고 문화예술 활성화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아마 구리시가 갖고 계신 여러 가지 하드웨어들과 우리 한예종이 갖고 있는 소프트웨어가 결합을 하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시는 협약에 따라 수준 높은 다양한 문화공연을 구리 시민들에게 선보이고 구리시가 문화예술의 도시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문화예술의 도시로 거듭남과 동시에 문화소외계층을 포함한 시민들에게도 문화예술을 향유 기회를 증대시키는.
협약식 후 양 기관의 아트 프로젝트 시리즈 첫 무대로 렉처 콘서트 크리스마스에 떠나는 음악여행이 공연됐습니다. 렉처 콘서트는 기존의 공연 형식에서 벗어나 강연과 해설, 연주가 어우러지는 신개념 콘서트로 한예종 이강호 교수의 진행으로 베토벤 피아노 삼중주와 크리스마스 캐롤이 연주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김정표입니다.